안녕하세요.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. 나약한 영혼을 위한 쓴소리 폭탄. 공무원 시험 중에 아 계리직 한번 시험 볼까? 해보시는 분도 있어요. 자, 오늘이 팔월 육일입니다. 오늘부터 계리직 접수를 받아요. 시월 달에 올해는 시험을 봐요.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고 거기다 써놨어요. 시험 공고에. 그래서 요거 들으시는 분들은 지금 요, 오늘 접수를 하신 분들만 가능할 수도 있어요. 앞으로는. 근데 몰라요. 이 계리직이란 게 맨날 안 본다 그러다가 또 보고 또 보고 그러거든요. 예. 자, 계리직 하면 뭐가 가장 먼저 생각나냐면 세 과목. 영어 없음. 요거밖에 생각이 안 나나 봐요. 자, 그런데 그 과목을 잘 생각해 보세요. 과목이 뭐예요? 모르죠. 네, 모르니까 그냥 무턱대고 그러는 거예요. 자, 한국사 있고요. 한국사는 구급 공채나 똑같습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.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과목, 컴퓨터 일반. 제가 이제 서점에 가서 컴퓨터 일반 책을 한번 봤어요. 저도 뭐 컴퓨터 쪽에는 뭐 대단한 전문가는 아니에요. 저는 이제 웹기획 쪽을 했던 사람이라 컴퓨터 내부 구조 같은 건 잘 모르죠. 네, 프로그램 같은 거 잘 모르고요. 그런데 봤더니 아하! <laughs> 네, 무슨 소린지를 모르겠어요. 네, 무슨 메모리 같은 거 나오고요. 자, 정보 처리 기사에 나오는 문제들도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뭐 정보 처리 기능사에 나오는 문제도 나오고요. 쉽다고 달려드는 사람들은 컴퓨터를 그런 시험을 준비했던 사람들은 쉬울 수 있어요. 근데 컴활 같은 거 시험 준비하시고 컴퓨터 일반이 가능할 거냐? 솔직하게는 어렵습니다. 네, 그게 가장 어려운 과목이에요. 그 다음에 금융상식, 우편상식은 나온 자료만 달달달 외우면 돼요. 그러니까 쉽죠, 오히려. 예, 원래 그대로 외우는 게 가장 쉬워요. 그대로 외우는 거. 그대로 그냥 문자 그대로 외우는 게 가장 쉽습니다. 나중에 공부해보면 알아요. 뭐 이해하고 자시고 필요 없어요. 빨리 외울 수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 외우는 거예요. 자, 우편요금 얼마 뭐 이런 거 얼마나 금방 외울 수 있어요. 뭐 우편 주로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. 뭐 금융상품은 뭐뭐뭐가 있고 예금에는 뭐뭐뭐가 있고 이런 거 외우는 거예요. 자, 이건 외울 수 있겠죠. 대신에 컴퓨터 일반은 이해를 해야 돼요. 이해를. 네. 뭐 이진수도 해야 되고 십진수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가, 가장 쉬운 거고요. 언어도 나옵니다. 언어. 네, 자바 같은 거 결론값이 뭐가 나오느냐 이런 게 나와요. 물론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보신 분들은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닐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프로그래밍 자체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, 공무원 시험 준비만 하다가 아 국가직 지방직 다 떨어졌어요. 그리고 또 계리직 있다니까 아싸 계리직 삼 개월 공부하면 합격하겠죠? <laughs> 웃음이 나옵니다. 굉장히 많아요. 지식인에 맨날 올라와요. 지금부터 해서 합격할 수 있겠죠? 아, 있겠죠는 이미 본인 자신감은 있어요. 근데 과연 그렇게 될까요? 이 년이나 공부하신 분들도 많은데 어렵습니다. 어려워요. 한국사도 어려워요. 그리고 영어가 없다고 하지만 영어 두 문제가 나옵니다. 한자 문제도 나와요. 자, 이게 잘못 알려진 부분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실 때는 주도 면밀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무조건 하, 하면 되겠죠. 아, 접수야 뭐 누가 못해요. 얼마나 많이 안 오는지 몰라요. 계리직 같은 경우 응시율이 얼마 되지도 않아요. 왜? 그냥 접수해 놓으신 분 많거든요. 그냥 시험 다 끝났으니까 그냥 어 요거 혹시나 혹시나 학교 갈까 해서 가요.
대부분 합격선을 보면 팔십 점 이상입니다. 팔십 점은 세 과목이니까 네, 네, 네 개씩 틀려야 되죠. 네 개씩 해서 열두 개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열두 개도 위험하다는 소리예요. 열한 개나 열 개 틀려야 된다는 소리예요. 쉽지 않습니다. 공무원 시험에서 한두 개는 그만 그냥 나가는 문제예요. 잠깐 생각 잘못하면 나가요, 무조건. 네, 그게 함정이, 이게 모든 문제가 함정이에요, 사실은 따져보면. 그런데 그냥 해볼까? 한 이 개월 띡 공부해서 합격한다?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항상 <laughs> 요거도 먹고 생각해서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구십 퍼센트는 안 됩니다. 절대로. 꿈 깨세요. 이 시간에 다른 거 공부하세요. 아니, 공무원 공부하겠다는 사람이 갑자기 뜬금없이 계리직이 왜 나와요? 아, 물론 계리직도 공무원입니다. 그런데 원래 길이 다르잖아요. 원래 길이 다른 거를 억지로 틀어서 간다고 해서 시험 합격하면 또 어떤 생각하시는지 알아요? 아, 계리직도 되는데 뭐 구급 공무원 안 되겠어? 또 공무원 공부합니다. 그럼 계리직 합격해놓고 또 공무원 공부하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거예요. 인생은 보험도 아니고. 그 다음에 계리직이 뭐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당장 오늘 가서 우체국 가서 보세요. 뭐 하시나. 보고선 아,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겠구나 하면 지원하시는 거고, 무조건 공무원이니까 하자 그러시면 안 돼요. 계리직은 좀 다릅니다. 일반 공무원들하고 좀 달라요. 네, 그래서 따로 뽑는 거예요. 따로 뽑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아니, 그런 것도 모르시고 그냥 무조건 하겠다. 그리고 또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시간이 지나서 아, 접수 못했는데 하시는 분 분명히 있어요. 공무원 시험은요, 일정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접수 언제 하고 언제 시험 보고 언제 면접 보고 그 정도도 생각 안 하고 싶다면 포기하셔야지 뭐하러 하시나 모르겠어요. 정보가 생명입니다. 정보는 본인이 찾아야지 누가 알려주지 않아요. 누가 뭐 핸드폰에다가 특염톡 흑 <laughs> 말도 잘 안 나요, 더워서. <laughs> 폭염특보 이래갖고 보내주나요? <laughs> 계리직 오늘부터 당장 해! 이렇게 나와요? 안 그렇습니다. 본인이 챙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제 쓴소리 시리즈 중에 <laughs> 본인이 챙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쓴소리가 있죠? 네. 왜 이렇게 쓴소리하고 잔소리 하냐? 여러분들 정신 상태가 좀 나빠서 그래요. 나빠. 나쁜 사람들이 꿈은 커. 공무원은 되고 싶고. 꿈을 키우려면요, 실천을 하라는 이거예요. 실천을. 하나하나부터 바꿔야 된단 말이에요. 바꾸지 않고 어떻게 합격을 해요? 그냥 나는 나태하고 매일같이 밥 먹고 아니, 술 먹고 노는데 갑자기 시험 문제가 내 갑자기 찍으니까 다 맞아요? 한 진짜 로또 되는 만큼 그런 분이 한 명은 있겠죠. 한 명은 정말 찍었는데 술술 다 맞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공부한 만큼 답 나옵니다. 공부한 만큼 나와요. 그리고 이런 이런 시험들은 갑자기 나오는 시험들이라 뭐 본인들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. 선택을 할지 안 할지. 과목이 다르잖아요. 과목이 다르면 어쨌든 새로 공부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. 그냥 무턱대고 접수하고 안 가고 이럴 거 바에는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안 하는 게 나아요. 접수도 하지 마세요. 괜히 경쟁률만 잔뜩 올려놓고 나중에 보면 오지도 않아요. 네. 노쇼라 그러죠. 노쇼. 노쇼입니다. 노쇼. 공무원 시험에 노쇼가 엄청나게 많아요. 국가적인 낭비입니다. 그것 때문에 감독관이 한 명이 더 선임이 돼야 되고 교실도 하나 더 빌려야 돼요. 다 돈이에요. 돈. 네. 물론 본인도 나 돈 냈는데 돈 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네. 낭비를 하는 거죠. 낭비를. 쓸데없는 시험지를 더 프린트했잖아요. 버려도 되는 거를. 자, 이런 생각까지 하시고 무슨 일을 하는지 먼저 찾아보세요. 제발. 무슨 일을 하는지. 그리고 내가 그 시험 공부를 할 수 있는지 두 번째. 그리고 도전을 하려면 어? 온몸을 다 바쳐서 해야죠. 아시겠죠?